안녕하세요, 에리나입니다.
안녕하세요, 슈야입니다.
우리가 오늘 어디 왔냐면
켄싱턴 호텔
켄싱턴 호텔 뷔페 놀러 왔어요. 우와! 그리고 워낙 요즘 뭐 인기 있고 유명한 뷔페래. 술 무제한이고 <laughs> 스시도 있고 뭐 양갈비 있고 진짜 다양한 음식 많다고 하니까 우리 일단 먹으러 갑시다.
갑시다.
고급스럽지? 뭔가
음, 약간 고, 약간 고소한 느낌 나네요.
고소한 느낌이 난다고? <laughs> 고급스럽지? 여기가 스시를 직접 일본적으로 만들어주신대요. 광어로 해 만들어주세요.
광어요?
네. 감사합니다.
오. <laughs> 저는 연어를 연어도 크고 하나 신기하지?
직접 스시 만들었어요. 근데 신기하지 않아? 아, 뷔페에서 이런 거 처음이야.
<laughs>
여기 맥주가 무제한이래. <laughs>
잘 따라주세요.
네.
누나 해봤어 그거?
내가 아, 나 진짜 잘해. 봐봐. 봐봐.
어. 거품까지 잘해야 돼.
어, 기다려봐, 기다려봐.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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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너무 많은 거 아니야?
이상하네. 잠깐만, 잠깐만.
<laughs> 먼저 밀고 마지막에 땡기고.
그거 아는데 거품 많이 나온다고. <laughs> 음! 음, 음. 어때?
음. <laughs>
<laughs> 최고. 무제한이야. 나 오늘 몇 잔 먹어야 될까?
뭐 취할 때까지. <laughs> 나는 이 분위기에 맞게 샴페인을
오, 여기 해산물 많이 있으니까 역시 샴페인이지. 등심구이. 진짜 고급스럽지 않아?
음, 종류도 엄청 많고.
대박. 제가 제일 좋아하는 양갈비. 와우.
아, 진짜 직접 앞에서 해주시니까 좋다.
어, 그니까. 새우도 방금 구운 거야.
맛있겠다. 지금이라도 먹고 싶다. <laughs>
어떤 거 가져오는지 얘기를 해주시죠.
저는 저는 일단은 연어랑 요 새우 스시랑 크림 새우인가?
응.
이것도 새우거든요. 어, 그러니까 일단은 고기 종류는 일단 이게 소고기 스테이크, 그리고 이게 작은데 양고기고 닭고기, 이거 리조트고 이건 직접 구워주신 새우예요.
스시, 스시 플레이트. 그리고 맥주, 샴페인 준비했고요. 내 플레이트는 내가 진짜 좋아하는 샐러드 플레이트. 이렇게 미니 샐러드 있고, 아예 야채 플레이트, 나의 사랑 해산물 플레이트. <laughs> 해산물도 여기 전복 있고, 뭐 오징어, 어, 문어, 연어, 참치, 광어 스시를 직접 앞에서 이렇게 만들어 주셨고, 여기 롤 스시도 있고 <laughs> 해산물 플레이트 준비했고요.
엄청 많이 가져왔네. <laughs>
고기 플레이트, 등심 스테이크 있고, 양갈비, 갈비찜, 닭크림 스튜.
고기, 아, 크림 진짜 많다.
먹어볼까요? 직접 구워주신 양갈비.
와, 진짜 맛있다.
음! 음! 부드러워. 육즙 장난 아니에요.
어때 어때?
생맥이랑 장난 아니다.
맛있어.
이야. 광어 초밥? 음, 신선하잖아.
음.
회 자체가 쫄깃쫄깃해요. 다시 만들어달라고 해야겠다.
<laughs> 그러니까요, 뭐 연적을 먹어.
<laughs> 전복. 이거 진짜 딱 한, 한 마리. 너무 큰 거. 음! <laughs> 두꺼운 거 봐요.
음.
내가 뷔페 많이 가봤지만 전복 이렇게 한 마리 통째로 처음 봤어. 여기가 디저트 코너잖아.
음.
근데 여기가 직접 셰프님이 매일매일 손으로 만든 수제, 수제 디저트 코너예요. 어떤 거 있는지 한번 볼까? 봐봐, 봐요.
귀엽다 이거.
여기 이상한 거 있어.
연유 연유겠지 이거? 나는 이름이 슈야니까 슈크림.
크림. 어, 진짜 맛있겠다. 이게 봐봐. 이것도 뭔가 이상한 스포이드 같은 거 있어. 이거 궁금하니까 먹어보고. 우리 먹으러 갈까? 이제 디저트 먹을 건데.
이거 티라미수부터. 티라미수란데 원래 쓰잖아? 근데 너무 달고 맛있어 이게.
아까 디저트에서도 궁금한 게 몇 개 있더라고. 이런 스포이드, 이거 스포이드 안에 뭔가 있어요. 오, 안에 크림이 들어가 있어요. 이게 아까 소스 있잖아.
음.
감. 너무 달콤하지도 않고 근데 고소하는 안에. 근데 이게 진짜 수제잖아. 어디서 안 먹어봤던 맛?
음.
너무 맛있어. 네, 오늘은 켄싱턴 호텔 놀러 오는 거를 일단 찍어봤고요. 네, 이렇게 맛있는 뷔페, 다양한 음식도 이렇게 많은 거를 일단 보여주고 싶어서 네, 찍는 것도 있고, 그리고 제가 꼭 생일이에요. <laughs> 그래서 맛있는 저녁 먹으러 온 거예요. <laughs> 여러분한테 저의 일상 보여주고 싶어서 네, 찍어봤습니다. 네, 그냥 재밌게 보셨으면 좋겠고요. 우리는 좀 더 이제 먹어야 되니까, 그치?
예, 그치.
네, 오늘도 에리나 였습니다.
슈야, 였습니다.
안녕.